후지산에서 상상할 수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후지산의 사 부 능선에서 오 부 능선 사이 눈사태가 발생해 큰 피해가 발생한 것인데요. 후지산의 유료도로, 후지 스바루 네 개 라인 등에서 총 삼백이십오 미터의 눈사태가 유입되어 통행이 금지되었습니다. 눈사태의 폭은 약 이십 미터에서 백칠십 미터로 눈과 토사가 도로를 덮고 있습니다. 야마나시현에 따르면 이십일 일에 열다섯 시간 연속 강우량 삼백이십사 밀리미터를 기록하는 호우가 내린 야간에 눈사태가 일어나 도로를 덮쳤는데요. 야마나시현 측에서는 눈사태가 추가 발생할 가능성도 있다고 하여 안전이 확인되는 대로 복구 작업을 시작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뭐? 눈사태? 후지산에? 야, 페페티비야, 삼월에 갑자기 웬 눈사태야? 일본에서는 별 이상한 일들까지 다 벌어지는구나. 정확히 보셨습니다. 삼월에 눈사태라니 이상해도 너무 이상합니다. 일각에서는 이 같은 이상한 일들이 모두 후지산 대폭발의 전조증상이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요. 현재 일본 국민들은 앞으로 다가오게 될 대지진 못지않게 후지산의 화산 분화에 대한 공포가 확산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런데 현재 일본 정부와 기업에서는 이 후지산을 두고 충격적인 일들을 벌이고 있다는데요. 대체 무엇일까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페페티비 Fact Check. 눈사태가 발생한 후지산을 두고 일본 정부에서는 충격적인 계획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후지산 기슭에 철도를 만들겠다는 것인데요. 최근 야마나시현의 검토회에서는 후지산 등산 철도 구상안을 통과시켰습니다. 후지 스바루 라인에 차세대 노면전차 엘알티를 만들겠다는 계획을 세우고 향후 검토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설치 구간은 후지산 산록을 기점으로 고고메까지 약 이십오 킬로미터에서 이십팔 킬로미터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야마나시현 측에서는 자동차에서 등산 철로로의 전환과 후지산의 부가가치 향상, 라이프라인의 정비 등을 목표로 이산화탄소와 질소, 산화물의 환경오염을 줄이고 철도 특유의 고급 서비스로 후지산의 부가가치를 향상시키겠다는 계획입니다. 이번 철도 계획은 기존 도로를 활용하여 환경오염을 최소화한다는 방침입니다. 또한 철도가 설치된 후에는 버스, 택시를 포함한 일반 차량의 통제를 규제한다는 방침으로 열차의 왕복 운임은 만엔, 연간 이용자 수는 약 삼백만 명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이번 철도를 위해 총 비용은 약 천사백억 엔을 예산으로 편성할 예정이며 유지 관리비나 철도 도입에 관한 비용 등 현재 추정이 어려운 비용이 많이 예상되기 때문에 다양한 조사가 진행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일본 자동차의 상징 도요타 자동차에서는 후지산 기슭의 미래 실험도시 우븐시티 착공에 들어간 상태입니다. 이 우븐시티라는 것은 일본 도요타 자동차가 사물 인터넷 등과 관련된 미래의 다양한 기술을 개발하고 실생활에서 새 기술을 체험할 수 있는 스마트 도시로 이십사일 시즈오카현 스소노시에 있는 히가시우지 공장부지에서 도요타 아키오 사장이 참석한 가운데 우븐시티 착공식을 열었습니다. 도요타 자동차의 사장은 작년 일월 세계 최대 가전 아이티 전시회인 씨이에스 이천이십 개막을 앞두고 미국 라스베거스에서 개최한 기자회견을 통해 초연결 실증도시로 우븐시티를 건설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계획에 따라 작년 말 폐쇄된 후지산 기슭의 히가시우지 공장터에 우븐시티를 만들어 현재 개발 중이거나 앞으로 개발할 기술과 서비스를 일상생활에 적용하는 실험 공간으로 꾸밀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알려진 내용으로는 수소 연료와 태양광을 에너지원으로 사용하는 등 지속 가능한 도시로 건설될 예정으로 자동운전, 로봇, 스마트홈, 인공지능 등의 혁신 기술을 현실 환경에서 실증하는 환경도 갖추겠다는 목표입니다. 지상에는 자동운전 차량, 보행자와 개인 이동 장비가 다닐 수 있는 세 종류의 전용 도로가 조성되고 지하에는 물류 전용 자동운전 차량이 달리는 도로가 설치될 예정입니다. 초기 거주자는 자녀 양육 세대, 고령자, 발명가, 연구자 등 약 삼백육십 명으로 시작해 이천 명 규모로 늘린다는 방침입니다. 입주는 이르면 이천이십오 년쯤 시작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우븐시티 주민들은 일상생활 속에서 로봇 기능을 검증하거나 에이아이로 건강 상태를 확인하는 등 각종 첨단 기술이 활용되는 미래 도시의 삶을 체험하면서 개선 방안을 제시한다는 방침입니다. 도요타 자동차는 다른 업종과의 협업 모델을 발전시키기 위해 통신업체 엔티티를 비롯한 삼천 개 이상의 법인과 개인이 우븐시티 조성에 참여토록 할 예정으로 도시개발은 도요타의 소프트웨어 개발 자회사인 우븐플래닛 홀딩스 산하의 우븐 알파가 맡습니다. 일본 언론은 우븐시티가 실생활에서 첨단 기술을 실험하고 새로운 상품과 서비스를 개발하는 요람이 될 것이라며 이 도시는 언제까지나 발전해 나가며 미완성 상태가 될 것이라는 도요타 사장의 발언을 소개했습니다. 근데 문제가 있습니다. 현재 일본에서는 눈사태까지 일어나며 이상 징조 현상들이 벌어지는 후지산을 두고 전문가들이 지금 당장 폭발해도 이상하지 않다는 분석을 내놓고 있다는 것입니다. 페페티비에서는 이전 영상에서 바누아투의 법칙에 대해 설명드리며 불의 고리가 타고 있으니 일본은 대지진과 화산 폭발에 주의해야 한다고 경고한 바 있습니다. 실제로 현재 과테말라의 파카야 화산에서는 지난달 초부터 지금 이 시간까지도 분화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과테말라 시티에서 남쪽으로 오십 킬로미터쯤 떨어진 곳에 있는 해발 이천오백오십이 미터의 활화산 파카야 화산에서는 지난달 초부터 분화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크고 작은 폭발과 함께 용암과 재가 계속 분출되고 있습니다. 해발 삼천오백 미터부터 사천 미터까지 대형 화산재 기둥이 관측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더욱 심각한 것은 바람의 방향인데요. 최근 남풍이 불면서 화산재는 수도 과테말라시티의 라우로라 국제공항까지 이동했습니다. 결국 화산재가 공항에 서 있던 항공기들을 뒤덮어 과테말라 항공당국은 국제공항을 임시 폐쇄했습니다. 과테말라 항공당국은 추후 공지가 있을 때까지 라우로라 국제공항을 폐쇄한다고 밝히며 바람의 방향이 바뀌고 파카야 화산의 활동이 활발해지면서 화산재가 더 많이 떨어지고 있다. 이번 조치가 기상당국의 권고에 따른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중미 과테말라엔 활화산 세 개를 포함해 서른 개의 화산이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유월 푸에고 화산 폭발로 이백 명 가까이 숨진 적이 있으며 파카야 화산의 경우 이천십 년 오월 강하게 폭발해 취재기자 세 명의 목숨을 앗아가기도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바누아투 법칙에 따라 과테말라에 이어 일본도 화산 폭발이 일어날 수 있는 상황이라는 것을 일본인들은 모르고 있을까요? 아닙니다. 일본 언론에서도 과테말라의 화산 폭발 소식을 일면 뉴스로 내며 불안에 떨고 있습니다. 전세계의 잠재적인 위협의 화산은 총 이천칠백삼십육 개입니다. 이 중 폭발의 위협이 있는 사 등급, 오 등급은 오십칠 개이며 분화 중인 화산들은 서른세 개입니다. 지진과 화산이 동시에 터지면 이는 끔찍한 대참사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기후재앙으로 화산재가 태양빛을 막고 기온 저하 현상이 생기며 화산재는 모든 생명의 호흡을 막아버릴 것입니다. 방독면을 쓰고 호흡한다고 해도 결국에는 화산재가 인체에 폐에 쌓이게 되고 목숨을 잃게 될 것입니다. 현재 일본의 화산도 열심히 분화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군마의 아사마산은 최근 분화 경계 레벨을 일에서 이로 끌어올렸고 구사스시 라네산 역시 화구에서 약 오백 미터의 범위에서 화산재의 분출 가능성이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코로나십구로 인해 후지산 폭발 위험성에 대한 관심이 떨어지고 있지만 화산 폭발이 일어날 경우 전무후무한 재해가 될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일본 매체 데일리 신조에서는 일본 곳곳에서 지진 발생 사례가 늘면서 후지산 분화 위험이 커지고 있다고 보도하며 만약 폭발이 일어난다면 이는 기존에는 볼 수 없었던 최대의 재해 현상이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후지이 도시스구 도쿄대 명예교수 겸 야마나시현 후지산 과학연구소 소장은 후지산이 언제 폭발해도 이상하지 않다는 것이 지금 말할 수 있는 모든 것이다. 내년 이맘때쯤 폭발하고 있을지도 모르고 수십 년이 지나도 괜찮을지도 모른다. 모든 변수를 포함해 예측 가능한 지도를 만들 필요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일본 정부는 후지산의 대규모 분화를 상정해 수도권에 미치는 영향과 대책을 논하는 중앙방재회의를 갖고 보고서 초안을 발표한 바 있는데요. 해당 시뮬레이션에 따르면 후지산이 분화한 지 세 시간 만에 도쿄 도심과 주변 도시들이 화산재에 덮였고 시야가 막혀 자동차 및 철도 운행이 정지되었습니다. 사람의 이동뿐 아니라 물류가 막혀 식량 수급에도 문제가 생기는 등 수도 기능이 완전히 마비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실제로 후지산은 지금으로부터 약 삼백여 년 전인 천칠백칠 년 십이월 분화에 약 이 주 동안 대량의 화산재를 분출한 바 있습니다. 당시 다량의 화산재가 분출돼 막대한 토사재해와 홍수, 가옥 파괴 등의 피해가 보고되었고, 당시 분출된 화산재는 십 년 전 발생한 동일본 대지진 재해 폐기물의 서른일곱 배에 해당합니다. 일본 지질학 전문가인 시마무라 히데키 교수 또한 후지산이 뜨거워지고 있다. 후지산의 분화가 시작되면 수도권에 화산재가 많이 떨어져 휴대전화 기지국의 전원이 꺼지고 스마트폰과 인터넷을 사용할 수 없게 되며 모든 경제활동이 중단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상황이 이런 가운데 도쿄올림픽 성화봉송이 후쿠시마현 축구시설 제이빌리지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일본 정부와 대회 조직위원회는 성화봉송 행사를 통해 코로나십구가 확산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 길거리 밀집 응원이나 거주지를 벗어난 원정 응원을 자제토록 하는 등 방역대책을 마련해 놓고 있으며, 성화를 보려는 인파로 길거리에 발생한 밀집 상황이 해소되지 않으면 해당 장소의 통과를 생략하고 다음 장소로 넘어가기로 했습니다. 이제 페페티비의 결론입니다. Conclusion. 페페티비. 봄이 되면 눈이 녹습니다. 날씨가 따뜻해짐에 따라 차츰 눈이 녹아내리는 게 정상인데 눈사태가 났다는 건 그만큼 후지산의 온도가 뜨거워져 급속하게 눈이 녹았다는 증거입니다. 후지산이 뜨거워진다는 것은 곧 대폭발의 징후현상입니다. 하지만 일본 정부에서는 아랑곳하지 않고 철도를 만들겠다, 스마트시티를 만들겠다며 헛짓거리나 하고 있고 올림픽 성화 봉송을 시작했습니다. 페페티비에서는 전문가들의 주장을 인용해 분명히 경고했습니다. 쓸데없는 짓 그만하고 후쿠시마 원전 대책이나 세워라. 대지진에 대비해야 한다. 앞으로 일본에서는 어떤 일이 생기게 될까요?
동해와 일본해 중에서 국제사회는 어떤 명칭을 더 인정하고 있을까요? 우선 이 문제를 거론하려면 역사 이야기를 잠깐 해야 합니다. 문제의 시작은 천구백이십구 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거의 백 년 가까이 되었죠. 당시 국제수로기구는 세계 해역 명칭 통일을 위해 해양과 바다의 경계를 편찬했습니다. 일본은 한반도의 동쪽, 일본의 서쪽에 있는 해역, 즉 동해를 일본해라는 이름으로 신청했고 일방적으로 통과되었습니다. 상황이 이렇게 된 데는 중요한 사정이 있습니다. 당시 대한제국은 일본의 식민지였고 국민의 주권도 존재하지 않아 바다의 명칭 결정에 관여할 수 없었죠. 게다가 일본은 제일 차 세계대전의 승전국으로 대우를 받고 있었습니다. 국제연맹의 상임이사국이기도 했죠. 따라서 일본의 입김이 더 먹히는 건 당연한 결과였습니다.
제이 판은 천구백삼십칠 년에 편찬되었는데 이 시기 또한 일제강점기였습니다. 독립한 후인 천구백오십삼 년에 제삼 판이 편찬되었는데 공교롭게도 육이오 전쟁 도중이었습니다. 게다가 당시 한국은 국제수로 기구에 가입이 안 되어 있었죠. 결국 수십 년의 시간 동안 제작된 많은 지도 중에서 일본해라는 명칭이 단독 표기되어 왔습니다. 한국이 국제수로에 가입한 건 천구백오십칠 년입니다. 하지만 바로 동해 명칭을 주장하지는 않았습니다. 일본과의 협의를 먼저 진행했으나 계속해서 거부를 당했죠. 이 문제가 본격적으로 거론된 건 천구백구십이 년 제육 차 유엔 지명표준화 회의였습니다. 이후 이천이 년에 국제수로 기구에 문제 제기를 하려고 하였으나 무산되었습니다. 이때부터 일본의 야욕도 삐걱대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십이 년 제사 판 제작 과정에서 일본의 단독 표기를 요청했으나 목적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드디어 국제사회가 한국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기 시작한 것이죠. 아직까지 최종 결론은 나지 않았습니다. 이천십구 년 사월 남북한 관계자가 영국 런던에서 만나 동해 명칭에 관한 비공식 협의를 가진 것이 마지막 협의입니다. 자, 그런데 미국이 한국 손을 들어주는 에피소드가 일어나면서 일본이 초토화되고 있습니다. 아시아 태평양 지역을 총괄하는 미군 인도태평양 사령부는 지난 이십오일 북한의 탄도미사일 발사와 관련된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미군의 성명에서 동해라는 명칭을 공식적으로 사용했습니다. 놀라운 사실은 미군이 그동안은 동해를 일본해라는 명칭으로 주로 표현해왔다는 것입니다. 미 시사주간지 타임에 따르면 인도태평양 사령부 마이클 카프카 대령은 북한의 미사일 발사와 관련된 성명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이날 오전 동해로 발사된 미사일에 대해 인지하고 있다. 우리는 상황을 계속 주시할 것이고 동맹국 및 파트너들과 긴밀히 협력할 것이다. 이 활동은 북한의 위협을 강조하고 있다. 한국과 일본 방위에 대한 미국의 약속은 철통 같다. 인도태평양 사령부에서 동해라는 표현을 쓴 것이 이번이 처음은 아닙니다. 하지만 상당히 희귀한 일이기는 합니다. 인도태평양 사령부 홈페이지에서 동해를 검색해보면 지난 이천십육 년 한미연합훈련에 관한 소개글에서 잠시 등장하고 이후 대부분의 경우 공식 문서에서는 일본해로 표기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 시절에는 더욱 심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오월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은 일본 요코스카 미군 해군기지에서 연설을 했습니다. 연설 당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칠함대 구성원들은 황해, 일본해, 동중국해, 남중국해를 위풍당당하게 순찰하겠다. 이 발언은 국내에서 큰 논란이 되었습니다. 한국은 동해를 함께 표기해달라고 미국에 요청했습니다. 그러자 미 국무부는 이렇게 해명했습니다. 미국 정부는 미국 지명위원회가 결정한 명칭을 쓰고 이 위원회가 해당 수역에 승인한 이름은 일본해가 맞다. 한국이 다른 명칭을 쓰는 것을 알고 있다. 하지만 오랜 정책과 관행에 따라 미 정부는 모든 공해를 지칭할 때 한 개의 명칭만 사용한다. 한 개의 명칭만 사용한다던 미국이 일본해 대신 동해를 쓴 것입니다. 따라서 이번 동해 표기는 크게 주목되고 있습니다. 이번 성명의 놀라운 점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미국은 이렇게 표현을 했죠. 한국과 일본 방위에 대한 미국의 약속. 여기서 주목할 만한 부분을 찾으셨나요? 네, 한국을 일본보다 더 앞세워 표현했습니다. 국제사회에서 호칭의 순서는 중요도라는 게 일반적인 견해입니다. 관행상 더 중요한 나라를 앞에 사용하죠. 소식을 접한 일본은 바로 난리가 났습니다. 일본 언론들이 대대적으로 이 사실을 보도했습니다. 미군 인도태평양 사령부가 일본해를 한국식 명칭인 동해라고 표기했다. 미국 정부는 그동안 일본의 표기를 사용해왔다. 그러자 네티즌들도 미국의 표기에 분노한 듯 이런 댓글들을 달았습니다. 미국의 안보를 지나치게 의존하는 것은 재검토할 필요가 있다. 미군이 한국 주장을 그대로 홍보했다. 언론에 이어 일본 정부도 나섰습니다. 해당 수역 명칭을 동해가 아닌 일본해로 표기해야 한다고 공식적으로 주장하고 나섰습니다. 그리고 미국 측에 해당 표기를 정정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일본 관방부 장관은 정례 기자회견에서 이렇게 밝혔습니다. 우리는 이미 이 문제에 대한 우리의 입장을 미국에 분명히 전달했고 정정을 요청한 상태이다. 아직까지 미국의 대답은 없는 상태입니다. 일본의 태도가 우습습니다. 하지만 앞으로는 바다의 명칭과 관련한 논란이 사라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바다 이름 표기의 국제적 기준이 되어온 국제수로기구 표준 해도집이 특정 바다의 명칭과 관련해 큰 변화를 주기로 했기 때문입니다. 앞으로는 동해 일본해 같은 고유 이름 대신 번호로 표기하기로 했습니다. 표준 해도집은 일본이 일본의 단독 표기를 주장하는 주요 근거였지만 새로운 표기법 도입에 따라 앞으로는 그러한 주장의 힘을 잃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일본의 욕심은 곧 끝이 나는 것입니다. 외교부에 따르면 아이에이치오 회원국들은 지난 십육 일 영상으로 개최된 총회에서 기존 해도집 해양과 바다의 경계 에스 이십삼을 대신하는 개정판 에스 백삼십을 도입하기로 최종 협의했습니다.
이번 개정판의 핵심 개정사항은 아날로그에서 디지털로 개편하고 바다를 명칭 대신 고유식별 번호로 표기한다는 것입니다. 외교부 당국자는 관련해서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이제 국제표준이 번호 표기로 수정된 만큼 정부의 일본의 수정 요구에 힘이 더 실리게 될 것이다. 해도집이 이렇게 변경되는 데는 한국의 힘이 컸습니다. 한국과 일본이 수십 년 동안 의견 차이를 빚고 있자 국제수로기구 사무총장이 번호 표기 방식을 새롭게 제안하면서 절충점이 마련된 것입니다. 하지만 일본 정부는 반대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종이로 제작한 해도에 일본의 표기가 남게 된다며 자국 주장이 관철되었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모테기 도시미쓰 일본 외무상은 이렇게 발표했습니다. 종이에는 일본해가 남는다. 그리고 디지털 쪽은 기본적으로 모두 숫자 표기이며 이는 일본해뿐만이 아니다. 일본의 주장이 제대로 통했다고 생각한다. 완벽하게 정신승리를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신규 편찬되는 해도집에서는 숫자로 표기되고 과거의 자료에 일본해가 남는 것을 가지고 애써 의미를 부여하는 겁니다. 짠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한국 외교부는 이 논평에 대해 단호하게 못을 박았습니다. 국제수로기구는 사실상 과거 버전인 에스 이십삼을 표준으로 활용하지 않는다는 점을 명확히 했다. 이에 따라 동해 표기 확산의 큰 걸림돌이 제거된 것이다. 지금까지 닥터시사티비였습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